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앉아 계셨으니까 이제 빠르게 스트레칭하고 우리 원래 해야 될 운동들 좀 할게요. 오늘 할 운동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 제가 좀 늦었는데. 자, 발목 좀 가볍게 풀어주세요. 또 반대로 돌리고 또 발 바꿔서.
좀 소리 나는 거 왜 그러죠?
저도 나요. 이게 <laughs> 아니라 이제 발목에는 뭐 관절도 있고 뭐 연골도 있고 하지만 인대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 많은 뼈들 사이에서 인대가 이렇게 발목 움직이면서 이렇게 타다다다 걸려서 이렇게 튀는 소리 경우가 많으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으세요. 근데 이제 돌리는데 아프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문제가 다른데 그냥 소리 나는 건 괜찮습니다. 자, 오른발 한 발 올리고, 자, 왼발만 뒤꿈치 들어주는 거. 그렇죠. 자, 요게 이제 올리는 힘이 조금 많이 늘어났다 싶으시면 손으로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서. 자, 10번. 하나, 둘. 자, 내릴 때도 버텨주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발 바꿔서. 자, 손으로 꾹 눌러주셔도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자, 다리 사이에 물병 하나씩 끼세요. 엉덩이를, 이거 하실 때 엉덩이를 뒤로 바짝 붙이세요. 허리가 막 바닥에 터지게. 자, 다리 사이에 하나 꽉 모아서. 이게 모을 때 발로만 모으려고 하지 마시고, 요 무릎 있죠? 무릎도 요 허벅지를 꽉 모아서 그냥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자, 무릎도 같이 붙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섯 번 더. 하나, 둘, 셋. 숨 쉬고 계시죠?
네.
넷, 다섯. 오케이. 자, 다리 좀 이렇게 툭툭 털어주세요. 이렇게 툭툭툭 때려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또 발 바꿔서 오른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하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엉덩이를 그리고 의자를 매트에 이렇게 걸쳐 올려보세요. 걸쳐서 뒤로 밀리니까 매트 위에다가 의자를 이렇게 걸쳐서. 요 뒤에 종아리 있죠? 종아리하고 오금을 똑바로 섰을 때 의자 뒤에 살짝 걸치게. 발은 나란히 엉덩이 너비만큼. 그렇죠. 자, 손바닥 앞으로 이렇게. 자, 뒤로 이렇게 돌릴 거예요. 손 가만히 두고 어깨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로. 뒤에서, 그럼 뒤에서 앞으로. 둘, 셋, 손바닥 앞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국민체조 있어요. 국민체조. 손바닥이 마주 보이게. 하나, 뒤에까지 쭉. 해서 아랫배를 내지 말고 명치, 가슴을 이렇게 고개를 살짝 들어. 다시 둘. 자, 팔부터 올리고 그 다음에 고개 뒤로 살짝 젖혀서 가슴 펴주고. 다시 셋, 둘, 넷. 자, 한 번 더. 쭉 올려서 가슴 펴고 고개 뒤로 턱 들어주세요. 턱. 오케이. 요 동작을 할 때 팔 이렇게 올라가면 이 어깨가 이렇게 빡 뽑아서 이렇게 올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올려서 머리를 뒤로 젖힐 수 있을 만큼 많이 젖히시면 좋은데 절대 서서 하지는 마시고 서서 하다 뒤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앉았어요. 손을 그러면 이렇게 살짝 깍지를 껴서 이렇게 올려요. 일단. 그리고 어깨를 한번 쭉 뽑아 올려요. 고개를 뒤로 완전 뒤에, 내 뒤에 사람을 본다는 느낌으로 뒤로 쭉 젖혀. 다시 고개 천천히. 다시 어깨 내렸다. 다시 한 번 더. 손 올려서, 자, 몸을 어깨를 쭉 들어 올려요. 팔을 위로, 천장 위로, 더, 더, 쭉. 그리고 고개를 뒤로 젖혀. 다시 천천히. 자, 요거는 언제 하냐면, 여기 승모근 많이 뭉치면 여기 아프잖아요. 우리 어깨 아프다고 했잖아요. 어깨 아니라고 했어요. 어깨는 여기. 자, 여기 이렇게 빡 뭉쳤을 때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시면 조금 불편함이 살짝 없어질 거예요. 막 이렇게 좋아지진 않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 여기 앞에 있는 근육들이 자꾸 이렇게 당겨지니까 얘가 버텨야 되잖아요. 그냥 힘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고개가 이렇게 일단은 그 얘기는 고개 이렇게 너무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딱 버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통증이 오는 거거든요. 왜 어떤 물건을 예를 들어서 지금 아래 여기 있지만 얘를 이렇게 계속 오래 들고 있으면 여기 아플 거 아니에요. 그렇죠? 버티려고. 똑같은 원리예요. 그러니까 얘를 앞에를 좀 스트레칭해서 스트레스를 조금 없애주는 거예요. 얘 스트레칭을 조금 더 많이 해줘갖고 목을 좀 세우면서 스트레스를 조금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힘주세요. 네.
아유.